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MysteryManTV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알려드릴 것은 한 블럭 안에 개체가 스물네 마리를 초과하게 될 경우에 그 마인크래프트에서 기본적으로 아 뭐야 스물네 마리를 초과했잖아 개체가, 아 죽여야겠다 하면서 그냥 죽이게 돼요. 그 죽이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일곱 마리, 여덟 마리, 아홉 마리, 열 마리, 열한 마리, 열두 마리, 열세 마리, 열네 마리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.
여기까지는 평범하죠. 하지만 스물네 마리를 초과하게 될 경우 이렇게 데미지를 입으면서 무조건 스물네 마리로 되돌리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속성을 제가 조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따라해주세요. 게임 rule max 보시면 뒤에 max entity climbing 이라는 게 떠요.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숫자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. 저는 대충 한 오십으로 설정을 해볼게요. 자, 그럼 이 설정 후에다가 한번 스물네 마리를 초과하는 돼지들을, 어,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.
그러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 놀랍게도 스물다섯 마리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죽지 않아요. 잘 적용이 됐다는 뜻이겠죠? 여튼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. 돼지들아 시끄러우니까 좀 갈게. 오늘은 이렇게 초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